네, 보시면은요, 저희 버스가 요렇게 버스 정류장이 요런 식으로 있고요. 버스가 요런 식으로 들어와서 여기 이렇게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 있는 요런 구조란 말이죠.
Still fast as fuck, boy. Come.
딱 요런 구조예요. 요런 구조였는데 데브리가 여기 있었고요. 버스가 분명 시외인데 여기 시외인데 어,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단 말이죠. 어, 저는 이렇게 걸어가고 있었단 말이죠. 예, 걸어가고 있었어요. 어, 근데 여기서 어, 근데 딱 만났는데 제일 첫 마디가 우와 키 작다. 우와 스머프. 예, 데브리가 여기 투잡이 여기 앉았어요. 어, 그래서 여기서 메뉴판을 이렇게, 아, 데브라 뭐 먹을래? 아무거나. 데브라 뭐 먹고 싶어? 아무거나. 우와. 데브라가 데이트 아니 아니요. 네. 그, 그 데이트라고 했다가 그 논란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이게 막 우걱우걱 먹기가 좀 그런 거예요. 두 번, 그러니까 첫 번째 먹고 두 번째 먹을 때 너무 답답해서 손으로 먹으려고 하다가 그 휴지로, 휴지로 저걸 잡았거든요. 손으로 잡기는 뭔가 좀 더러워 보일 것 같아서 휴지를 짝짝 찢어가지고 이렇게 딱 집어서 먹었어요. 어? 근데 데브리가 거기서 뭐라 했냐면, 아 오빠 쪽팔려 그러는 거예요. 아, 아 요런 데 와서 이러면 안 되나? 또 나는 친구들이랑 이런 데 잘 안 와봤으니까 모르잖아요. 그래서 아, 왜냐면 가족들이랑 먹을 때 그냥 손 써서 먹었거든요. 뭔 상관이야. 우리 가족, 우리 가족인데. 보니까 근데 투잡이 생각이 짧았죠. 문제가, 문제가 있죠. 네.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파스타는 불면은 그것 좀 힘들거든요. 아, 생각이 짧았죠. 일단은 아침이니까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데브리 그래서 뭐 먹으려니까 또 아무거나. 와우. 그래서 어, 일단은 중앙시장으로 가는 길에 롯데리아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 롯데리아 나쁘지 않다 해서 롯데리아로 어, 어, 사실은 롯데리아가 여기 있다면은 여기 롯데리아가 있었으면은 여쯤이 중앙시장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아 근데 왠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쭉 돌아서 이렇게 해서 맘스터치로 가자 했어요. 왜냐면 싸이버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고기가 좀 진짜 좀 두툼하잖아요. 그래서 싸이버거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갔는데 아침이라서 문을 안 열었더라고요.
없어요.
오늘 저녁에 가보니까 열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갔다가 어 근데 근데 문제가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가면은 왠지 욕할 것 같은 거예요. 그 느낌 알잖아요, 우리. 어? 내가 앞장서서 가고 있는데 빠꾸 쳐서 가면 욕먹는 그 느낌. 그래가지고 요렇게 돌아서 <laughs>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롯데리아를 갔다. 포스기라고 하나요 이거? 우리 기계에서 햄버거가 이렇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거 먹을래 했더니 아무거나. 와우. 그래서 영화관을 갔습니다. 영화관을 갔어요. 네. 영화관을 갔는데 뭘 봤냐면 뮬란을 봤어요. 뮬란을 보면서 이제 들어갔는데 이렇게 좌석이 이렇게 있으면은요, 여기 안, 못 앉고 이렇게 이렇게 띄어서 앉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laughs> 여기 투잡이 앉고 여기 데블이 안 앉았어요. 어? 보다가 아니 솔직히 음, 내가 보자고 해서 데리고 왔으니까 반응을 보려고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애가 추운지 그 계속 다리를 꼬다가 아, 다리를 잡다가 그러더라고. 그래서 어? 춥나 하면서 그 이제 내가 입고 있던 음, 잠바를 이렇게 살짝 벗어서 다, 다리 내 다리 이렇게 하면서 여기다 올려 하니까 애가 아 괜찮아 괜찮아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어, 아 괜찮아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아 괜찮구나 하면서 어 그래서 어, 사실 제가 더워서 벗은 거지만 더워서 <laughs> 벗은 거지만 어, 사실 어, 또 데브리를 원한 것처럼 마무리를 잘했던 것 같고요. 사실 좀 더웠어요. 예, 그래서 땀이 날 것 같아서 외투를 좀 벗고 하여튼간에 음, 영화를 보고 어, 이제 버스 정류장에 내려가지고.